안녕하세요. 디지털 아빠입니다. Vrew에서 자막, 색상이나 크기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Vrew를 실행을 하고 로그인을 하시면 새로 만들기 해서 비디오를 불러옵니다. 비디오를 불러오면서 영상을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처럼 영상에 자막이 포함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모든 자막의 크기가 똑같고 모든 자막의 색상이 똑같습니다. 우리가 자막을 편집할 때 첫 번째, 영상 자막 크기와 색상을 모두 동일하게 변경하는 경우가 있을 테고, 두 번째는 클립의 영상 자막 크기와 색상을 변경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또는 세 번째로 특정 단어, 특정 문구의 색상이나 크기를 변경하는 방법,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Vrew에 자막이 입혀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모든 부분에서 자막의 크기와 색상이 동일하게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모든 자막의 크기와 색상을 동일하게 바꾸는 것입니다. 클립에 마우스 클릭을 하고 색상을 붉은 주황색으로 크기를 2배 크게 바꾸시면 미리 보기에서 보신 바와 같이 크기와 색상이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른 클립도 마찬가지로 다 동일하게 변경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클립에서 마우스 클릭을 아무 곳에나 하고 크기와 색상을 바꾸면 모든 영상에서 자막이 동일하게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그렇다면 첫 번째 클립 말고 두 번째 클립에서 내가 영상 자막의 크기를 첫 번째 클립과 다르게 하고 싶다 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내가 클립 앞에 체크박스를 선택을 하고 색상을 바꾸고 크기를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색상이 바뀌었고 크기가 바뀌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체크박스 하지 않은 클립을 선택을 하면 변경이 되지 않았습니다. 내가 체크박스 선택한 거를 보면 크기와 색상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외에 다른 클립은 변경이 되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클립을 선택을 하고 체크박스로 선택을 하고 크기와 색상을 바꾸면 해당 클립의 영상 자막의 크기와 색상이 변경됩니다. 그렇다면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라고 돼 있는데 내가 첫 번째에서 첫 번째 글자, 두 번째에서 두 번째 글자, 세 번째에서 세 번째 글자, 이 부분만 강조해서 크기를 크게 하고 색상을 바꾸고 싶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지 보시면 해당 문구가 들어가 있는 클립을 선택을 하고 미리 보기 창에서 첫 번째 내가 원하는 문구를 드래그해서 블록을 지정을 합니다. 그리고 편집화면 위쪽에 있는 편집 툴에서 크기와 색상을 변경하는 게 아니라 블록박스로 지정을 하면 바로 위에 편집 화면이 나타납니다. 이곳에서 크기를 바꾸고 색상을 바꿔줍니다. 빈 곳을 클릭을 하면 첫 번째 란 글자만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또 역시 똑같이 노란색으로 바꾸고 글자 크기를 125로 바꾸고, 세 번째 역시 색상을 노란색, 크기를 125로 변경해 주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내가 원하는 강조하고 싶은 문구의 색상과 크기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영상 전체의 자막 색상과 크기를 변경을 할 때에는 클립 아무 곳에나 클릭을 하고 편집 툴 상단에서 글자 색상과 글자 크기를 변경해 주면 모든 자막의 크기와 색상이 변경이 됩니다. 두 번째, 특정 클립의 영상 자막의 크기와 색상을 변경을 하려면 클립 앞에 체크박스를 선택을 하고 편집창에서 크기와 색상을 변경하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특정 단어와 문구의 색상을, 크기를 변경을 하려면 미리 보기 창에서 블록으로 지정을 하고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Vrew에서 영상 자막의 색상과 크기를 변경하는 세 가지의 방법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디지털 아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